안녕하세요. 금송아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금송아씨 옆에 있는 김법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번에는 저 소띠에 대해서 해주셨죠?
네.
예, 이번에는 그럼 소 다음에 이제 호랑이죠.
네.
예, 우리 범띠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네.
음,
호랑이는 참 활동성이 참 많습니다.
음,
낮에 호랑이보다 밤에 호랑이가 더 먹이사슬에 강하고 또 밤 호랑이들이 또 활동을 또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밤호랑이가 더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자, 호랑이띠도 소띠 마냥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올해는 그러면 호랑이띠가 28, 40, 52, 64 이렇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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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29보다는 28인 무인생들, 소띠, 호랑이띠가 더 거칠게 뛰지 않을까요?
예, 예. 근데 거칠게 뛰기도 하지만 28 호랑이들은 경쟁자가 많이 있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예.
경쟁자가 많다 보니까 직장도 들어가야 되는 것도 경쟁이고, 그리고 또 문서 잡는 것 또한 경쟁이다 보니 자격증 시험이나 국가 뭐 무슨 시험 보고 한다고 하는 것 또한 다 경쟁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음, 예.
그 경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경쟁 속에서 이겨야, 아, 평생을 살 수가 있네요.
네. 아, 그럼. 아, 그거도 좀 실패를 하더라도 또 다시 도전을 하면 되지요.
어, 예, 예.
어떻게, 요번 여기에서 죽었다고 막 다 좌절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러지요.
<laughs> 예.
예, 어, 예,
무인생들이 경쟁이 조금 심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병인생들은 어떨까요?
네. 아, 근데 이제 그 무인생들이, 무토의 무인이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직장 생활하는 것도 물론 잘하지만, 농사 관련이나, 그리고 토지, 그 부동산, 그리고 요즘은 행정사 시험도 있어요.
음, 음, 예, 아, 예, 예,
농촌의 그, 저기 뭐야, 풍수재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감독하고 그거를 또 이렇게 조사하러 다니는 그런 행정사 시험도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런 것 또한 도전해 볼 만하는 그런 한 해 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농사라고 하셨는데, 농사도 논농사도 있고 밭농사도 있잖아요.
예. 아, 이분들은 논농사, 부동산, 이런 거에 논농사보다 참 밭농사, 부동산, 여기에 더 잘 맞습니다.
근데, 예, 음, 예, 예. 그러면은 스마트팜이라고 요새 신세대들이 많이 하는 도전을 하는데, 그런 거 도전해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러면요. 아, 그런 거는, 어이구, 잘하시네요.
어, 음, 예, <laughs> 예,
<laughs> 그런 거는, 도전해 볼 만하고, 그리고 자격증 시험 또한 올해 농사 관련된 자격증 무인 저기 무인생들은 농사 관련된 자격증 따는 것도 강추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러면 다음에는 병인생, 우리 40살이잖아요?
네. 예, 예.
이분들은 너무 이제 안정을 찾아야 되는데, 어떨까요?
예. 안정을 찾는다고 하지만은 병인생들은 그래도 움직여야 되는 병인생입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먹고 살아야 되는 것도 있고 직장에서 경쟁도 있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 가정도 또 충실히 결혼하신 분은 가정도 충실히 돌봐야 되고 한눈 팔지 마시고, 예, 한눈 팔다가 눈 삐는 수도 있고 <laughs> 그게 눈이 삔다는 게 뭐예요?
<laughs> 예, 예, 음, 예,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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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laughs> 어,
옆눈질 하다가 마누라한테 걸리면 뒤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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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지면 <laughs> 그건 장담 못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새로운 시작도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결혼하지 않은 사람, 저기 병인년에 병인생들 결혼 도전하는 것도 좋은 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아, 아, 을사년에 예, 병인생들은 결혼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
네, 네, 예,
아, 그러면 우리 갑인생들, 52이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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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이분들은 어떨까요?
아이고, 갑인생들은 조금 힘이 든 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아, 예, 음,
갑인생들이 조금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동업이나 경쟁자도 많고, 동업을 같이 하자고 하는 사람도 많고, 또 서로 경쟁을 해서 살아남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자꾸만 그 동업을 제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음, 예, 아, 예,
예, 그리고 갑인생들은 올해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불쑥 저지르는 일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갑인생들이 특히 올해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사업을 한다던가 돈 투자를 한다던가 할 때는 두 번, 세 번, 그리고 마누라한테 꼭 물어보고, 마누라가 없으면 엄마, 아버지라도 꼭 물어봐서 참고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음, <laughs> 예, 예, 아, 예. 그러면 동업 얘기를 하셨는데, 동업은 안 하는 게 좋겠네요?
네, 네, 네. 갑인생들은 동업을 하면 그냥 깨진다 생각을 하고 내 쪽박 찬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갑인생들은 동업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예, 네, 네, 네,
자, 그럼 우리 임인생들 64세죠.
네, 네,
이분들은 정말 퇴직하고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떨까요?
예, 네, 네. 임인생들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퇴직을 했다고 뭐 퇴직을 할 나이는 조금 멀지 않아 있다고 하지만 제 인생을 도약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예, 음, 어, 음, 예,
그리고 새로운 자격증을 따서 거기에 직장을 새로 잡아도 되고요.
예,
그리고 새로 사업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
아,
내 자리, 내 문서가 확실히 들어온 들어오는 운이기도 합니다.
음, 어, 아, 예.
예.
그러면 임인생들은 퇴직했다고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고, 예, 그럴 필요 없이, 세운,
네, 예. 예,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새로 도전하기가 64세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예.
음,
요즘은 그러니까 임인생들은 사업을 해도 괜찮습니다.
아,
예. 그리고 그 조심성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임인생들이 참 그 꼼꼼하고 그리고 이게 저기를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아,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예, 예, 체크를 하고, 예, 예.
예, 예. 체크를 하고 그렇게 해서 그 도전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실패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 그러면 돌다리도, 어, 아, 예.
임인생들은. 두드려서 건너는 그러한 성격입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이게 새로운 도전, 계속해서 내가 반복된 질문이지만, 자, 64세 새로운 도전에서, 이게 엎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네.
무섭잖아요. 어, 그,
엎어질 수도, 물론 어떤 거를 하느냐 따라 엎어질 수도 있죠.
음, 음, 예.
예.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을 때는, 그러면은, 금송아 씨 보살님한테 문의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띠로 본 거기 때문에 또 사주팔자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띠만 보고 다 그거를 통틀어서 이 사람의 그 성향이 나오는 거는 아니고 띠는 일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상담해 보시면 또 좋은 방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아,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좋은 방법이 있겠네요.
아, 그럼요.
예, 아, 예, 예.
<laughs> 상담 한번 하세요.
예, 사업하실 분들은 우리 금송아 씨 밑에 자막 전화번호 나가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문의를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보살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금송아 씨였습니다. 예.